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48회차 로또 딱 한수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를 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1147회차였죠. 7번, 11번, 24번, 26번, 27번, 37번, 보너스가 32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40번대가 없었고요. 이열수가 11번이 연속해서 3번 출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0번대에서 26, 27 연번이 있었네요. 자, 직전에 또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7번, 11번을 예측하신 분이 안 계십니다. 24번을 적중하신 분은 행복서우신님, 로슬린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26번은 자르다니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7번은 이경수님, 운전인생 짱짱미님 해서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37번은 테이폭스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32번은 블로션님, 아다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직전에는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패턴과 완전히 반대로 출연했습니다. 그래도 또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무래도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은 또 이 필출번을 놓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우리 다른 분들보다는 더 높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두 5등 이상 많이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직전에 또 통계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직전에는 진짜 적중률이 거의 1코스 중에서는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서는 없었습니다. 우리 실전 강자분들 중에 27번 우리 운좋은 인생 짱짱미님만 27번을 적중하셨네요. 직전은 거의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신 번호 그런 패턴과 완전히 반대로 출연한 것 같습니다. 자, 적중하신 분들 댓글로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의 적중하신 분이 없습니다. 한참 내려가다가 우리 블로션님이 31, 32 예상해 봅니다. 구독자님들 상위 당첨 기원합니다 하셨는데 32번이 출연했습니다. 혹시 빠지신 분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기록하겠습니다. 우리 행복서우신님 24, 25 출혈 바랍니다 하셨는데 여기서 24번이 출연했고요. 그리고 우리 운좋은 인생 짱짱미님께서 보니까 27번 대박나세요 하셨는데 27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적중하신 분들 대단하십니다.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그런 패턴과 거의 반대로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신 그런 번호가 많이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설악당푸님은 차수에서 27번 적중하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딱 한 수만 봅니다. 제일 앞에 수 한 수만 보고요. 연번일 때는 두 수 중에 어느 번호들이 출연해도 기록하겠습니다. 또 한참 내려갑니다. 우리 아담님이 32, 31 하셨는데 32번 출연했습니다. 아, 직전에는 적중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한참을 또 내려갑니다. 우리 테이폭스님 37번 적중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 버퍼링이 자꾸 일어나네요. 우리 이경수님 27, 29 하셨는데 앞에 한 수만 봅니다. 연번호 할 때는 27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로순이님 24, 25 하셨는데 24번 출연했습니다. 또 한참 갑니다. 자르다니님이 26번 적중해 주셨네요. 아, 직전에는 역시 쉽지 않은 그런 회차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중하신 분도 많지 않습니다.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패턴과 거의 반대로 다 출연했고요. 그 궁합수도 거의 맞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시는 번호대로 좀 출연해 줬으면 좋겠네요. 자, 1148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딱 한 수 회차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1148회차 딱 한 수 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